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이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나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우리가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며 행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하신 자녀들에게 세상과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셔서 모든 세상 보이지 않는 싸움에서 유혹과 미혹, 전쟁에서 자유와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설 수 있다는 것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만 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천국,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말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치 않은 채 내가 오늘 예배드린 후 세상에서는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면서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믿음을 지키는 자가 얼마나 되겠냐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면류관, 하나님을 위하여 승리하셨고 이와 같이 예수님의 가신 길을 따르는 자를 영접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들 앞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러니 남에게는 물론이요 자신에게도 속지 마시고 오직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을 따라 가십시오. 나는 이 땅에 견딜 수 없는 환난의 때에 면류관을 바라며 나의 삶의 십자가를 즐겁게 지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을 따라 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믿음의 경주로 하나님 손잡고 승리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